안녕하세요. 분양전문 박석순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오산세교 힐데스하임 모델하우스에 와 있고요. 아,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어, 분양률이 이제 조금 많이 안 됐다고 해야 되나? <laughs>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네. 이게 이제 그 총 세대수는 칠백십오 세대고요. 어, 사전에 한 삼십육 세대 했고 이번에 육백칠십구 세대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선착순 분양이고요. 전용 육구가 육구, 칠이, 팔사가 있는데 육구는 삼십, 아니, 이십칠 평형, 전용 칠이는, 전용 칠이는 이십팔 평형, 전용 팔사는 삼십삼 평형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이제 사람들이, 영업사원들이 많고 지금 현재 고객님들도 와서 보고 계시고 이런 상황입니다. 이제 탄핵 정국이 끝나서요. 고객님들 오셔서 구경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이십칠 평형인데, 어, 잘 나왔어요. 이십오 평형은 좀 작아 보이지만 이십칠 평형은 그래도 좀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고 아늑합니다. 음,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가격대가 굉장히 괜찮아요. 가격대가, 오, 이 드레스룸 크다. 이십팔 평형 치고는 드레스룸 크죠? 어, 뭐 샤넬도 있고 그러네. 이게 전용 육구인데요. A, B, C, D 타입으로 되어 있고, 분양가를 보여드릴게요. 멈춰서 보세요. 사억 이천칠백칠십만 원부터 삼억 뭐야? 삼억 팔천오백까지. 삼억 팔천오백까지. 또 다른 데는 삼억 구천백팔십만 원까지. 삼억 구천백십만 원까지 있고, 저층은 저렴하고요. 그렇습니다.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어, 전화 주시고 오시고 선물 드릴게요. 일육팔팔 팔구사팔. 그 다음에 이게 확장비가 다른 데에 비해서 저렴해요. 다른 데는 삼천만 원 요즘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저렴합니다. 육백만 원대, 칠백만 원대. 음, 계약금은 십 퍼센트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무이자가 아닌 것 같아요. 이자 중도금, 이자 후불제인 것 같습니다.